수원성교회 친구들, 우리 예배 준비해 볼까요? 하나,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둘, 단정한 옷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셋, 바른 자세로 앉아요. 넷, 예배 후 선생님께 보낼 사진을 예쁘게 찍어요. 준비됐나요? 이제 곧 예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예배 드릴 준비 잘 되었나요? 이제 목사님 말씀 귀 쫑긋하고 잘 듣도록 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누구와 누구? 아담과 하와를 주셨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담과 하와야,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알았지? 꼭 꼭 꼭 지켜야 돼. 하고 말씀하셨어요. 네네, 하나님 잘 지킬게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냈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 밖에서 살게 되었죠. 그러다가 하와가 아기를 임신하게 되었어요. 그 아이가 첫째 아이인데 바로 가인이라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또 하와가 시간이 흐른 다음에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어요. 그 아이는 아벨이라는 둘째 아들이었어요. 큰아들 가인과 둘째 아들 아벨은 아주 아주 엄마 아빠 품에서 예쁘게 잘 자랐어요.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가인과 아벨은 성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가인은요, 무엇을 하는 사람이었냐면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되었대요. 그러면 아벨은 무엇을 했을까요? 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죠. 그래서 가인도 열심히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어. 풍년이 들어갖고 아주 곡식도 알갱이가 아주 아주 크게 크게 영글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아벨도 아주 아주 양들이 튼실튼실 잘 자랐대요. 그러자 아벨이, 형, 형, 있잖아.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이렇게 지은 것들로 예배 드릴까? 그래, 그래. 아벨 그러자.
그래서 가인과 아벨은 제단을 쌓고, 가인은 자기가 기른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자기가 기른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단에 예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께서 그 두 사람의 예물을 기쁘게 받았을까요? 자, 봅시다. 가인이 놓은 예물, 아벨이 놓은 예물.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아벨이 드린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가인이 드린 예물을 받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을까? 아벨은 전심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렸대요. 그러자 가인이 화가 났어요. 얼굴이 불그락 불그락 막 하면서, 하나님, 왜 저의 이 예물을 받지 않는 거예요? 왜 아벨 것만 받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서 하나님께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가인, 너가 선을 행하고 왜 이렇게 죄를 지려고 하느니? 너의 마음을 잘 다스려라. 너의 그 분노하는 그 죄의 마음을 잘 다스려라. 이렇게 말했대요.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아벨 이리 와봐! 그리고 아벨을 끌고 가서 아벨을 해했대요. 아벨을 죽였어요. 친구들, 와, 가인이 분노가 나니까 동생까지 죽여버렸네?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을 부르셨어요. 가인아, 가인아, 어디 있니? 네, 하나님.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리고 아벨은 어디 있니? 하나님, 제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왜 저에게 아벨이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잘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하나님은 꾸짖으셨어요. 아니, 모른다고? 너가 지금 아벨을 어떻게 한 거야? 하나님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걸 다 알고 계셨어요. 가인은 끝까지 동생 아벨을 모른다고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쫓겨냈어요. 이제 너는 아무리 밭을 일구고 곡식을 기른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열매 맺지 못할 거야. 그리고 너는 이제는 집에 거주하지 못하고 돌아다니면서 살게 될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인에게 벌을 주셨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왜요? 그렇지만 가인은 또한 걱정이 되었어요.
쫓겨난 가인은 돌아다니면서 살 때에 다른 사람들이 혹시 죄인이라고 죽이지는 않을까 너무너무 염려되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이렇게 끝까지 사랑하시나 봐요. 가인, 그러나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너를 지켜줄 거야. 걱정하지 마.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 가인을 보면서 너무너무 속상하죠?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것들 하지 말아야 되죠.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도 항상 정성 들였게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주 중요해요. 우리 마음이 어떠한가 한번 우리 친구들도 되돌아보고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들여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도록 했으면 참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예배드리는 그런 거룩한 사람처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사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안녕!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이제 목사님 축도하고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친구들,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친구들, 요즘에 날씨 어때요? 맞아요. 너무너무 춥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갈 때는 외투를 꼭 입고 따뜻하게 입어서 감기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지금 교회에 나와서 너무너무 예배 드리고 싶죠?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잘 모르고 우리 선생님이 누군지도 잘 모르겠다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나왔었던 우리 반 선생님이 누구인지 확실하게 기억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선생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함께 가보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